아 연습하러 가신다고요? <laughs> 근데 니콜라이 진짜 재그 재능 있으세요 진짜로. 예. 네. 어 이거 잘하시는 데이 정도면 되게 잘하시는 거예요. 와. 마틴. Just noticed you want a baby survivor. Uh, I didn't remember where I saw your name until I checked Twitch. 오. Oh. 지지 이로스펀 나이스. 이번 제가 초본주라셨나 보다. <laughs> 사모엘 타이론이면 일단 괴물들은 음. 다 썰려나가겠네 허어, 또 니콜 아이프데님또 만났다 <laughs> 와 계속 걸리네요 이게 악순환이라니까 어찌 보면은 예스 유일 낫 리프 I mean, I know I made that math teacher really pissy once, Miss Dilov. Miss Dilov? Is that you? Is that you? I'm sorry. I'm sorry. This device may not kill you. Oh! Searching for the way to activate. 역시 공기폰은 아프다. Hmm? Stop looking at us. Was so easy. Do not be pleased to please yourselves. Hmm? What a dick. Come on, spray. Uh, you have a key. I doubt you will live to use it. <laughs> 어디에 함정이 있었나? 아, 여기있었구나 <목소리> 오! 제가 해체하죠. Flash is charged. Up. Flash is charged up. 제가 열게요. <목소리> 아니, 좀비견 녀석. 와 아마추얼 푸디 트 아이쿠 카메라 견제는 빡세게 음보급 좀비가 나타났다고 Oh, so made it this far, made it this far. Sonic said, so unacceptable. Not a problem for me, not a problem for me. 샷건 샷건 <laughs> 레지스스를좀 오래 하다보니까 여기도 남정이 있네용 치즈루님한테 또좀 강하게 배웠죠 여긴 없네 혹시 모르니까 여기도 열어놉시다 아. I like this, yes! 일단 여기 카메라는 없군요. Lock door. 음? 컴퓨터 위치, 이쪽에 하나? 요리기 어디에 있지? 요리기 이쪽에 있나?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여기 있네요 요리기 여기 있어요 키 이스 유스 테이크 잇 제가 가져가야 되겠 어? 여기 없다 컴퓨터가 그러면 이쪽에 여기 커버 좀 해주세요용. <laughs> 다른 카메라로 아닌가? Too 아이고 데미시스. 데리스 하필이면 벽이 있어가지고 죄송해요 이거는 제 실수 시작 지점으로 빨리 달려가야 되겠다 죄송해요 죄송해요 땡큐. 아우 돌아가면 되지롱. 아 여기 다 No problem. 어머 좀 해주세요. 음. I respect. 다행이다 결제가 끝났어요 임프레스 미 역시 함정은 해체해줘야 나이스 함정은, 함정은 원래 마틴 있을 때 그렇게 앞에다 막깔면안 돼요. 다른 사람이면 모르겠는데 마틴이면 잘하는 마틴이면 그거 진짜 함정 다 썰려요 진짜. 여기도 함정. 헉! 엄야 버튼 잘못 눌렀다. 에이, 죄송합니다. 아우, 죄송합니다. 이거는 제 실수. 여기 있네. 아이쿠! 공기포를 저쪽에서 쏘고 있어. 아, 여기구만. 아 근접 전사들이 알아서 해주실 테니까 일단은 여기를 잘 감시하고 있어야 돼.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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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eep trying. 저쪽이네요. Nice. I am coming for you. I am coming for you. 이쪽이 아니구나. ai go você nice. não You should stop now 아이고, 나 l d 래 아이고, 나죽 u 래 도망쳐! l u s t d I e o h s h I t o h h 아, 시간 다 됐다. 오케이. 어, 됐다. No, you all be dead. a oh, oh. 그레네이드. 여기 함정. 아이쿠 그린 oh, 티 oh. ready to f l a s h them like cool let's go 탈출 성공 y we're number <laughs> 1 이쁘대 님그 함정은 그 웬만하면은 캐릭터 앞에 쓰지 마세요. 특히 마틴이 있을 때는. 잘하는 마틴이면 그거 바로 해체할 수 있음. 몰래몰래 깔아야죠 함정은.